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주의 장자 주를저미하나이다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께 잉태되어나시고 본시오 빌라도 통치 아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무치셨으며 저승에 가시어 사흘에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천주 성부 오른편에 앉으시며 그리로부터 산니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 주의 용서와 육신의 구하를 믿으며 영원한 사람을 믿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믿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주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은중에 복되시며, 태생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는 기뻐하셨소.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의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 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는 기뻐하셨소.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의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전가가 제왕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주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불에서 구하시고, 연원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신비 1단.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이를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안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에게 봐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한 gehe 가도에 신 마리아는 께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전주의 성모 마리아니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한 gehe 가도에 신 마리아는 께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전주의 성모 마리아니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졌소어 아멘. 안중이 가득하신 마리아님께 바쳤어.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졌소어 아멘. 안중이 가득하신 마리아님께 바쳤어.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안녕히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안녕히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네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전혀 가득하신 마리아님 함께 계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주 성모 마리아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중이 가들 가신 말이 아닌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 불에서 구하시고 연옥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신비 이단. 하늘의 계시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이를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주를 용서하시고. 죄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안쟁이 가득하신 말에 아님기뻐하셨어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안쟁이 가득하신 말에 아님기뻐하셨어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언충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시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온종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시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언청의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언청의 간 가득하신 마리 아닌 기뻐하셨소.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원충이 가득하신 마리 아닌 기뻐하셨소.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엄청이 가득하신 마리아는 기뻐하셨소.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엄청이 가득하신 마리아는 기뻐하셨소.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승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부르셨소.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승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부르셨소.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천과 같이 이제 왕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불에서 구하시고 연옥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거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신비 3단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의 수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이룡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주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완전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 주소서. 아멘. 언충이가들 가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 주소서. 아멘. 언충이가들 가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안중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만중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부하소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만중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부하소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안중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안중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 불에서 구하시고 연옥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신비 4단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졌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욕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말이 아닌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말이 아닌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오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어 가신 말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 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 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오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어 가신 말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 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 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졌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졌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완전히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 함께 계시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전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중히 가에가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중히 가에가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불에서 구하시고, 연옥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신비 5단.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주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엔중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어필어 주셨소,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셨소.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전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어필어 주셨소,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셨소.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엄청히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엄청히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러주소서 아멘. 안창이가 득하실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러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드의 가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드의 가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전과 같이 이제 왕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불에서 구하시고, 연옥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모이시며 사랑이 넘친 어머니, 우리의 생명, 기쁨, 희망이시여. 당신으로러 하와이 그 자손들이, 눈물을 흘리며 부러진 나이다. 슬픔의 골짜기에서 우리들의 보호자 성모님 불쌍한 저희를 인자로운 눈으로 굽어보소서 기양살이 끝날 때에 당신의 아들 우리 주 예수님 뵙게 하소서. 너그러우시고 자유로우시며 오 아름다우신 동정 마리아님 천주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시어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하느님, 외아대님께서 삼가 죽음과 부활로 저에게 영원한 구원을 마련해주셨나이다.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함께 이 신들을 묵상하며 묵주기들을 바치오니 저희가 그 가르침을 따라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